황혼을 보러 왔니? <laughs> 네가 오는 순간을 기다렸어.
모두 전투 준비. 우리의 미래를 위해 모든 걸 걸겠어.
평범한 주제에 날 이해하려고? 흐! 날 실제로 보니 어때? 막 설레고 그래? 하! 귀찮아도 할 건 해야지. 멍청하게 살 바엔 죽는 게 낫지. 몰아치겠어. 날 실제로 보니 어때? 막 설레고 어떻게 가지고 놀까? 아, 조금 심했나?
좋은 표본이 자욱한 죽음의 연구가 부디 마음에 들길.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치료가 맞아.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 경각이라는군요. 잡초를 제거해야겠네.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 꽃에는 벌레가 꼬이는 법이지.
자, 어, 실험을 시작해볼까? 뻔하고 지겨운
좋은 표본이 되겠어. 음.
<laughs> 걱정 마. 내가